부터 갈게.
예.
가시면 죽었어.
아, 북한 갔으면, 북한에, 근데 그때 죽은 사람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아, 일하는 사람이에요? 같이 죽은 사람은 그때?
섬유기계 내 기계 500조 보냈다 할게네.
예. 아, 아,
차가도 수술한다 그가 그 삼성 저 뭐 제일모직이라 뭐 삼성그룹이라 뭐 저 누구 충청도 최태원 이거 전부 다 섬유를 발전한 사람들 아닌겨.
아, 예. 그렇죠.
황간 내가 기계 많이 사가 왔다.
예,
영주, 풍기, 황간 저저 서울에 저 어디고 저 섬에 어디서 뭐되고 들어가면 지게차가 안다가 대구에서 지게차 위에 대가리 날리는 거 끌고 차 끌고 섬유기계 떨어다녔다.
예. 아, 근데 북한까지 그걸 갖다 했어요?
그렇지. 사과 고수 처리하고 깨끗한 기계는 대구 들고 내려오고 그래가 평양도 보내고 베트남도 보내고 중국에 많이 보냈어.
어, 아, 아, 중국에? 어,
한국은 일본에서 섬유기계 가와가 발전했잖아요.
예,
중국에서 한국에서 섬유 가져가 발전하는 거라.
예,
그런 거 많이 보냈는데 참.
예. 북한에 위험하잖아요.
예?
북한은 위험하잖아요.
뭐요?
북한하고 중국은 위험하죠. 좀 옛날에는.
그래도 북한에 그 많이 일한 사람 보내겠다네. 난 안 가고.
예,
그 갔다 오더라. 6개월간 성금받아 김대중 때 북한에 돈 주는 거 아닌겨.
예, 예,
참 김대중이 저거 빨개 사람이지. 저것이 개성공단 돈 많이 줬대.
예. 돈 많이 줬지, 개성공단 때 돈 많이 줬죠.
응, 돈 많이 줬대.
아유, 그때 참 엄청났어요. 개성공단 때문에. 근데 그때 죽은 사람은 친한 사람이에요?
죽은 사람 뭐로 중국에 갔다 와도 창원 사람 하나 죽었다.
예.
내 후배 하나.
아, 후배 하나가 중국 돈 받으러 갔다가,
돈 받으러 가대. 돈 받으러 가대 뭐 가족 전화 왔대.
예,
옴닉하다. 난도 없다 안 온다 할게네.
예.
3년 소식 없으면 죽었지 뭐.
그렇죠. 죽었죠. 그렇게 됐으면. 3년 소식 없으면 죽었죠. 근데 돈 받으러 갔다가 중국, 거기서 무슨, 뭐 사고 당했나 보죠?
상황은 돈 달라해서 돈 없으면 나쁜 놈 죽이 붙겠지 뭐. 그거가 술 먹이가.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죽이는 경우가 많죠. 아니, 거기서는 사람 하나 죽이는 거 시간 문제인 것 같아요.
예?
중국은 사람 죽이는 거 되게 쉬운 것 같아요.
그래. 그 인구 많은데 사람만 죽이는 거 대한민국 사람이 이거 많이 죽이는 그 파리 목숨이지 뭐.
파리 목숨이죠.
그때는 컨테이너 실으면 50% 돈 나가고 50% 받으러 가든지 가야 되거든.
어, 아,
나는 오다가 떨어져 살았어. 못 갔, 바빠 못 갔다.
예.
기계 가기 바빠.
바빠서 바빠서 못 갔구나.
<laughs>
갔으면 위험했죠.
예?
갔으면 위험하죠.
가시면 뭐, 위험하지 뭐.
그 북한까지 직접 들어가진 않잖아요.
예. 북한에 저기. 근데 오늘 유튜브가 또 보니까네.
예, 예,
이민자가 미국이 제일 많이 가고 영국이 많이 가고 그다음 남한이다 하대.
예,
북한 천일로 건데 만저 이민자 오노 월남애들이.
예, 예.
어? 천일로 건데 <laughs> 김주희 하는 꼬라지 보소.
그죠. 예.
아이고 참.
김정은이 하는 꼴이 진짜 가관이죠, 가관. 그 젊은 애가. 아유,
지들 마음대로 못한다.
예.
정주영의 박정희 머리 대한민국 발전했다.
그렇죠.
포철을 박회장하고
네.
그때 자 죽도 못 먹는데 그때는 고수 낸다 하는 거 이게 보통 배짜야 그죠?
그죠, 그죠.
안 되지 발전 왜 했겠노?
예.
포항제철도 그참 그래 생기나 새끼 되는 거 아이가 발전하는 거 아이가 기초 아이가.
그렇죠.
그러다가 정주에 또 간이 커가 이거 이북 사람 아이가 이거.
미국 사람이죠.
이거 또 간이 커가 또 뭐 잘하지 뭐.
에휴, 정주영이 살았을 때 참 소떼도 몰고 가고 북한으로 소도 잔뜩 갖다 주고. <laughs>
이거 아산병원 만들어놔는 보소. 정주영 동상 있대 안에.
그렇죠. 아산병원도 엄청 잘 만들어놨고.
평안 북동가 저쪽 사람이지.
네,
저 위에 북한 저 위에라. 신풍제약 하는데 내가 근무했거든.
네,
그것도 정주회하고 뭐 한때 한 마을에 살았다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
네, 네.
영감제 그.